여러분, 오늘 저는 정말 참담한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습니다. 이재명 정부 첫 특별사면, 그 명단에 누가 있습니까? 조국, 정경심, 최강욱, 백원우, 그리고 윤미향까지. 이게 광복 팔십 주년 사면 명단입니까? 아니면 정권 보은 명단입니까? 송언석 원내대표의 말처럼 국민과 야당의 반대를 묵살하고 오만과 독선으로 단행한 이 사면은 대통령 사면권 남용의 흑역사로 기록될 겁니다. 조국 부부와 최강욱은 입시 비리, 백원우는 청와대 감찰 무마, 윤미향은 위안부 피해자들의 눈물을 팔아 사리사욕을 채운 사람입니다. 그런데 광복절에 이들을 풀어준다? 이건 모력사적 사면의 극치입니다. 국민에 대한 감정적 도전이고 순국선열과 애국지사들의 희생을 모욕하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조국이 나라를 구했습니까? 윤미향이 민족의 영혼을 지켰습니까? 아니잖아요. 광복절은 우리 민족이 일제로부터 해방된 날입니다. 그날을 권력자와 범죄자들의 면죄부 잔치로 만드는 건 절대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이건 통합이 아니라 권력의 자기 보신입니다. 저 최진웅, 이 사면이 이재명 정권 몰락의 서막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